최근 엘바프 에피소드에서 세계정부 이무의 신의 기사단과 그들의 능력이 공개됐습니다. 마법진과 함께 엘바프 아우루스트 성에 등장한 의문의 여자와 샹크스를 닮은 인물은 신의 기사단 군코와 샹크스의 쌍둥이 형 샴록으로, 군코의 능력은 화살표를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화살표 화살표 열매 능력이었으며 샴록은 검으로 케르베로스를 부릴 수 있는 능력이었죠. 하지만 이들이 사용한 능력을 자세히 보면 일반적인 열매 능력자와는 조금 달랐는데, 일단 군코의 능력은 이무가 코브라를 공격했을 때 보였던 의문의 능력과 매우 비슷했었고, 이들의 능력을 사용할 때는 다른 능력자들과 다르게 의문의 검은 물체와 함께 능력이 생겨났었습니다. 여기서 검은 물체는 오르성이 마법진에서 소환됐을 때와 오르성이 재생됐을 때 보였던 것과 비슷했는데, 이러한 정황으로 오르성과 신의 기사단의 능력은 전부 이무와 관련 있는 것처럼 보였죠. 실제로 최근 오다 작가는 인터뷰에서 당시 신의 기사단 최고 사령관이었던 피거랜드 갈링의 강함을 묻는 질문에 그는 강하지만 그의 강함에는 이유가 있다 답했으며, 최근 세턴은 갑자기 고통에 몸부림쳤는데 세턴의 몸에서는 검은 물체가 빠져나감과 동시에 세턴은 이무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죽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는 오르성들과 신의 기사단의 능력이 이무의 능력일 가능성이 높다는 떡밥으로, 이무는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까지 악마의 열매 능력을 부여할 수 있는 악마 그 자체인 인물로 묘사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최근 엘바프에서 헐리라는 신전과 함께 공백의 100년대 그려진 벽화가 공개됐는데, 벽화를 보면 악마 같은 모습을 한 괴물이 있었고, 엘바프에서 신의 기사단이 타고 온 마법진을 본 나미는 마법진이 악마를 부르는 의식이라고까지 말하며 원피스 세계관은 악마와 관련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벽화에는 서양의 용이 등장했는데, 서양의 용, 즉 레드 드래곤은 기독교 문화권에서 묵시록의 붉은 용을 따라서 악의 상징으로 그려졌고, 더 나아가 옛뱀 혹은 악마, 사탄이라고도 불렸기에 벽화 가운데 천상의 용은 악마를 상징하는 것으로 개인적으로 이무와 관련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무가 만든 세계정부의 천룡인이 하늘천, 용용, 사람인, 천상의 용인간을 의미하고, 그들을 나타내는 문장은 하늘을 달리는 용의 발굽으로 발굽의 색이 빨간 것을 보면 이들이 레드 드래곤, 즉 악마에 사로잡힌 인간이라는 걸 의미하는 것으로 보였죠. 이러한 정황으로 그들의 최고 권력 이무는 악마, 즉 욕망에 사로잡힌 인간이 아닌가 생각하며 이무 능력 또한 악마와 관련 있을 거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무의 능력이 악마와 관련 있다고 해서 동물계, 사람 사람 열매 환수종 데빌, 사탄 이러한 능력은 아닐 거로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이무와 반대되는 의지와 능력을 가진 루피 또한 원피스 세계관 속 인물인 태양의 신 니카열매였기에 개인적으로 세계정부 이무의 능력은 원피스 속 하늘섬 사람들의 동경의 대상이었던 바스와 관련된 능력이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여기서 바스는 하늘섬 에피소드에서 처음 등장했던 대지라는 뜻을 가진 진흙 동상이자 하늘에서 살아가는 자들에게 있어 동경 그 자체로 자신을 신이라고 부르며 사람들을 억압했던 에넬은 페어리바스, 끝없는 대지를 꿈꿨었고 400년 전 하늘섬의 신 또한 바스, 즉 대지를 얻기 위해 녹업 스트림으로 올라온 샨도라인들과 전쟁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원피스 세계관에서 하늘섬 사람들인 자원 부족으로 푸른별로 내려온 달일족들은 자원이 풍부한 대지인 바스를 동경하며 꿈꿔왔고, 역사적으로 인간들 또한 땅을 넓히기 위해 지금까지 수많은 전쟁을 해왔었기에 바스, 즉 대지는 사람들의 욕망의 집합체로 사람들을 탐욕스러운 악마로 만들기에 충분했죠. 이렇게 바스가 사람들의 욕망 그 자체라면 개인적으로 바스는 사람들의 욕망을 이용하는 악마를 의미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하며, 바스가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면 과거 자유와 해방을 원하던 노예들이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주는 해방의 전사 니카를 바래 그 많은 의지로 태양의 신 니카 열매가 생겨난 것처럼 대지를 꿈꿔왔던 사람들의 수많은 탐욕이 사람들의 욕망을 이루어지게 해주는 바스 열매를 생기게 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루피의 니카 열매가 자유로운 고무의 몸으로 자신이 공상하는 대로 자유롭게 싸우며 자유자재로 물건을 만드는 사기적인 능력인 것처럼 바스 열매 또한 뭐든지 그릴 수 있는 잉크의 몸으로 사람들의 욕망을 실현해줄 수 있는 사기적인 능력으로 수많은 인간이 꿈꿔왔던 불로불사는 물론이고 누군가가 꿈꿔왔던 인간의 진화의 가능성인 악마 열매 능력 또한 실현시킬 수 있어 이무는 오르성과 신의 기사단에게 이러한 능력을 부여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오다 작가는 자유로운 니카 루피를 지우개를 빗댄 새하얀 모습으로, 탐욕의 바스 이무를 검은 잉크를 빗댄 새까만 모습으로 연출한 것으로 보이며, 세계정부의 오르성들과 신의 기사단은 악마의 능력을 가진 악마 이무와 계약을 하여 자신의 욕망을 이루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르성과 신의 기사단의 능력이 이무의 검은 잉크로 비롯된 능력이기에 이무 본인이 능력을 사용할 때뿐만 아니라 오르성 그리고 신의 기사단이 능력을 사용할 때 마치 능력이 검은 잉크로 이루어진 것처럼 잉크 방울이 떨어진 것처럼 연출된 걸로 보이며, 즉 원피스란 만화는 세계를 지배하기 위해 이무가 새까만 잉크로 자신의 욕망을 그린 것을 자유로운 니카, 루피가 새하얀 지우개로 지워나가는 만화가 아닌가 생각되네요. 그리고 루피의 니카 능력이 화염 능력은 아니지만 태양의 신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무의 능력 또한 대지와 관련된 능력은 아니지만 대지의 신의 이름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추측하는데, 그 이유는 바스가 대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과 오르성들의 이름이 태양계 행성을 의미하기 때문으로, 실제로 오르성의 뜻은 5개의 오래된 행성이며 이들의 이름은 세퍼트, 주피터 목성, 에단 바론 V 나스조로 금성, 토프먼 워큐리 수성, 마커스 마지 화성, 제이 가르시아 세턴 토성으로 태양계 행성을 의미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르성들이 태양계 행성을 의미하고 태양의 신 루피가 태양을 의미한다면 이무는 대지의 신으로 지구를 의미하는 게 아닌가 생각하며 태양계 행성인 오르성들이 태양이 아닌 지구, 즉 대지의 신 이무를 섬기고 있는 건 과거 사람들이 지구가 우주의 중심에 있으며 그 주변을 태양과 달 및 행성이 돈다는 천동설을 믿는 것을 연출했기 때문으로 보였죠. 이렇게 원피스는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을 의미하는 고대병기뿐만 아니라 루피, 이무, 오르성까지 우주의 행성과 관련이 있었는데 이렇게 이무와 오르성이 우주와 관련이 있다면 이무를 모시고 있는 신의 기사단 또한 우주와 관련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들이 우주와 관련이 있다면 이들의 모티브는 우주의 황도 12궁 별자리로 군코는 화살표 능력이라는 특이한 능력을 가졌는데 이는 황도 12궁 별자리 중 궁수자리를 의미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으며 샹크스의 쌍둥이형 샴록의 검 케르베로스의 능력은 쌍둥이 자리를 의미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만약 신의 기사단이 별자리를 의미한다면 후에 등장한 신의 기사단들의 능력도 황도 12궁 별자리를 나타내는 능력일 거라 생각하며 이무가 앉은 허의 옥좌에 사자가 있는 점과 샹크스의 이미지 동물이 사자인 점으로 샹크스의 쌍둥이형 샴록은 케르베로스 능력뿐만 아니라 별자리 중 사자자리를 의미하는 능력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르성과 신의 기사단의 능력은 이무가 새까만 잉크로 그려낸 능력들로 이렇게 이무의 능력이 잉크와 관련 있는 능력이었기에 오다 작가는 지금까지 원피스 연재 동안 쓴 펜촉들을 이무가 앉았던 허의 옥좌와 비슷하게 나열했고 이는 이무의 능력을 암시하는 떡밥이 아닌가 생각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